코스닥은 불이 붙었고 미국 에이아이는 숨고르기에 들어갔다. 이번 주 코스닥이 정말 강했습니다. 지수가 연중 최고치를 찍었고 시가총액은 사상 처음으로 오백조 원을 넘었습니다. 이 말은 단순히 지수만 오른 게 아니라 시장 전체에 돈이 들어왔다는 뜻이에요. 거래 대금도 늘었고 개인 외국인 기관이 고르게 참여했습니다. 왜 코스닥이 이렇게 움직였을까요? 첫째, 금리 인하 기대입니다. 금리가 내려가면 성장주가 유리하거든요. 둘째, 정책 기대감이에요. 정부가 코스닥 활성화를 이야기하면서 심리가 확 살아났습니다. 셋째, 코스피 대비 덜 오른 시장이라는 점입니다. 올해 코스피는 많이 올랐지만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덜 움직였죠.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제 코스닥 차례 아니냐는 심리가 작동한 겁니다. 특히 바이오, 이차전지, 로봇처럼 금리 인하에 민감한 업종이 중심에 있었습니다. 하지만 조심해야 할 신호도 하나 나왔습니다. 바로 빚투 신용거래 잔고가 십조 원을 넘었습니다. 이건 사람들이 더 오를 거다라고 확신할수록 늘어나는 숫자예요. 상승장의 연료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즉 코스닥은 강하지만 속도 조절은 언제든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. 이제 해외로 넘어가 볼게요. 미국 시장은 이번 주 분위기가 달랐습니다. 나스닥이 크게 밀렸고 에이아이 관련 주들이 한꺼번에 조정을 받았습니다. 이유는 단순합니다. 에이아이 투자가 너무 빨리 간 거 아니냐는 의심이 다시 고개를 들었기 때문이에요. 브로드컴, 오라클 쪽에서 에이아이 투자는 오래 걸린다는 말이 나오자 시장이 갑자기 현실을 보기 시작한 겁니다. 대신 돈은 어디로 갔을까요? 금융, 헬스케어, 산업재처럼 조금 더 안정적인 쪽으로 이동했습니다. 그리고 흥미로운 흐름 하나가 있습니다. 월가 큰손들은 에이아이 다음으로 우주를 보고 있습니다. 구글, 아마존 같은 빅테크를 집중해서 사들이고 있어요. 에이아이를 버린 게 아니라 에이아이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 겁니다. 정리해보면 국내는 코스닥 중심으로 연말 랠리 기대가 커졌고 해외는 에이아이가 잠깐 쉬면서 분산 투자 흐름이 나타났습니다. 그럼 다음 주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? 첫째, 코스닥은 추격 매수보다는 분할 접근이 좋습니다. 이미 많이 오른 종목보다는 덜 오른 업종, 실적이 받쳐주는 쪽을 보세요. 둘째, 비투 비중이 높은 종목은 변동성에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. 셋째, 해외는 에이아이 올인보다는 빅테크 방어 섹터 이티에프 중심으로 균형을 맞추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. 이번 주 시장은 기회와 경고가 같이 나온 한 주였습니다. 흐름만 잘 읽어도 괜히 흔들릴 필요는 없는 구간입니다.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러분의 관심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